커피 애호가를 사로잡은 3가지 완벽한 커피 추출을 위한 저울 비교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쿠바 커피 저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해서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이 제품은 최대 1kg까지 측정 가능하고 0.1g 단위로 정밀하게 계량할 수 있어서 놀라움. 특히 0. tare 기능 덕분에 컵 무게를 빼고 원두나 물의 순수한 무게만 쉽게 측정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해. 그리고 터치 버튼이라 조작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. 주방에서 이렇게 유용한 저울을 발견하다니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브루소 스마트 커피 저울 4.0이 있다고 해서 바로 써봤음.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. 초정밀 기능 덕분에 커피 드립할 때 무게를 0.1g 단위로 재는 게 가능하니까 완벽한 한 잔을 만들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블랙 컬러라 주방에 잘 어울려. 설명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처음 사용하는 나도 쉽게 조작 가능했어. 오토 모드와 일반 모드가 나뉘어서 취향대로 쓸 수 있는 점도 상당히 만족스러워. 정확하고 편리해서 홈카페를 즐기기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쿠바 커피 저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블랙 컬러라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0.1g 단위로 정밀하게 계량할 수 있어서 핸드드립에 완전 유용해. 특히 0. 기능 덕분에 컵 무게 빼고 원두나 물의 무게만 재는 게 진짜 편해. 반응 속도도 빠르고 버튼 조작이 간편해서 사용하기 좋았어. 가격도 가성비 최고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